최신 경제 이슈와 기본 경제학 지식, 그리고 문화까지 함께하는 상큼한 오전. 안녕하세요. 박진영의 경제돋보기. 저는 앵커 박진영입니다. 이 하루하루가 매일 같아 보이는 날들이지만요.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미묘하게도 다른 날들입니다. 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날이 없지만요. 그래도 가장 소중한 건 바로 오늘이 아닐까 합니다. 무사히 태어나서 오늘을 살아간다는 것 정말 기쁜 일이 아닐까 하는데요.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박진영의 경제돋보기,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최신 경제 이슈를 빠르고 깊게 들여다보는 시간, 동향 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대기업 연말 인사 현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국내 재계에 인사 태풍이 휘몰아칠 전망입니다. 이 십 대 그룹 연말 인사의 키워드는 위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잇따르고 있는 조기 인사는 위기의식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수단입니다. 이 오너의 힘이 실린 인물을 다시 불러들이는 건 역시 이 위기 돌파의 의지를 담은 조치라고 볼 수 있죠. 이번 조직 개편은 슬림형이 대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퇴진은 늘어나지만 승진은 최소화하는 형태입니다. 이 후계 구도를 정비하는 걸음도 바빠지고 있다고 하네요. 먼저 한화그룹에서는 조직 개편과 인적 쇄신에 앞서 이 그룹 경영기획실장을 먼저 교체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사업을 총괄하던 금춘수 사장을 이 그룹의 컨트롤타워인 경영기획실장에 보임하면서 한 말인데요. 이 금융과 태양광 같이 적극적인 투자를 했지만 실적이 신통치 않은 사업에 대한 강력한 경고, 즉 인적 구조조정 메시지를 분명히 밝힌 겁니다. 이 금 사장은 김승연 회장의 복심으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이천칠 년부터 사 년간 경영기획실장을 맡았었죠. 이번에 이 김 회장의 복귀를 앞두고 그룹 혁신의 임무를 부여받았다는 게 이 그룹 안팎의 해석입니다. 이 밖에 한화는 여천 엔씨씨 대표이사의 최금암 전 경영기획실장, 한화이글스 대표이사의 김충범 전 회장 비서실장을 선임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인사를 통해 한화의 긴장감은 급격히 높아졌는데요. 한화 내부에서는 이 금사장의 업무 파악이 끝나는 대로 큰 그림이 그려지면 대대적인 사업 조정과 상당한 규모의 인적 재편이 이루어질 것이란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재계 인사에서 또 이목이 쏠리는 곳 역시 삼성입니다. 이 삼성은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투병이 길어지고 있다는 점 등을 감안해서 이달 말 또는 십이월 초에 사장, 사장단 인사와 임원 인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 경영 전면에 나서고 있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승계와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의 승진 여부가 최고의 관심사입니다. 미국식 경영 방식을 선호하는 이재용 부회장이 이 책임 경영을 내걸고 삼성전자의 대표이사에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이 삼성전자는 반도체 부문의 권오현 부회장과 가전 부문의 윤부근 사장, 모바일 부문의 신종균 사장까지 이렇게 삼 인 각자 대표이사 체제입니다. 이부진 사장은 현재 호텔신라 대표이사와 제일모직의 경영 전략 담당 사장, 삼성물산의 상사부문 고문으로 이 그룹 전반에 걸친 경영에서 보폭을 넓히고 있죠. 이 경영진의 대규모 교체도 예상됩니다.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와 옛 제일모직, 이 삼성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 등 계열사 간 연쇄합병에 따라 교통정리가 필요한 부분이 많이 생겼는데요. 사장만 일곱 명에 달하는 삼성전자 정보기술 모바일 부문은 임원과 조직 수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재계에서는 아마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출생한 유능한 연구개발 인력이 대거 발탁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데요. 다만 지난 오월 팀장급 인사를 대거 교체한 미래전략실은 인사폭이 크지 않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현대차그룹은 이 상시 인사를 통해 조직에 긴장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올 들어 설영흥 중국 총괄 부회장, 최한영 상용차 부문 부회장, 그리고 박승하 현대제철 부회장 중량급 인사들이 물러난 바가 있는데요. 이 연말 인사는 각 보인별로 승진 인사가 점쳐집니다. 현대차 측은 이 글로벌 판매 확대를 위해 해외 국내 영업 파트를 대폭 보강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에스케이그룹도 다음 달 중순경에 사장단 및 임원 인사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의 경영 공백 장기화로 인사에는 그룹 최고의 의사 결정체제인 수펙스 추구협의회가 인사의 구심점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 성과가 있는 곳에 보상이 있다는 신상필벌의 인사 원칙에 따라 제한적인 승진과 일부 실적이 부진한 계열사를 중심으로 한 문책성 교체 인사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관계자는 이 사상 최대 흑자를 기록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제외하고 임원 승진폭은 예년보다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하네요. 가장 발빠르게 인사를 통해 위기 대응에 나선 곳은 이 창사 이후 최악의 실적을 내고 있는 현대중공업그룹입니다. 이 현대중공업그룹은 이미 지난달 조선계열사 이백육십이 명의 임원 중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여든한 명을 과감히 조정을 했죠. 올 삼 분기까지 삼조 원이 넘는 영업 적자를 기록한 데 따른 문책성 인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일 위 조선회사 사수를 위해 구원투수로 투입된 이 최길선 회장과 권오갑 사장이 초강수 인사와 조직 통폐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지난 십 일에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임금 차등폭을 두는 성과급제 개편안을 내놓으며 이 조직 문화 개선에 나서고 있습니다. 올 삼월 권오중 회장 체제를 출범시킨 포스코는 이 창사 이래 처음으로 다음 달 임원 인사를 단행합니다. 이 매년 이월에서 삼월 정기주주총회 때 하던 인사를 이 최대 삼 개월 조기 시행하는 것인데요. 이 포스코 측은 글로벌 공급 과잉으로 촉발된 위기 상황에 적극 대응하기 위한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롯데 역시 매년 이월이던 임원 인사를 올해는 두 달가량 앞당긴다는 방침을 정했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올 상반기 창사 이래 처음으로 임원 아홉 명에게 사표를 받기도 했죠. 올 연말 인사에서는 오너 경영인의 급부상 여부도 관심 대상입니다. 위기 타개를 위해 조직의 긴장감을 불어넣으면서 후계 구도를 강화하는 차원에서 오너 일가의 승진이 이루어져 왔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정몽준 현대중공업 대주주의 장남인 이 정기선 현대중공업 경영기획팀 수석부장은 상무보를 거치지 않고 상무에 선임됐습니다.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의 장녀인 최윤정 씨는 에스케이텔레콤에 적을 두고 이 모친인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일을 돕고 있는데요. 다만 이 본격적인 경영 수업을 위한 보직 변경은 이루어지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효성, 효성에서는 이달 십구일 팔순을 맞는 조석래 회장의 뒤를 이어 이 장남인 조현준 사장과 삼남 조현상 부사장의 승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밖에 구광모 엘지 시너지팀 부장, 김동관 한화솔라원 영업담당 실장, 김남호 동부팜 한농부장 등 삼 세 경영자의 임원 승진 여부도 관심을 끕니다. 이렇게 매년 찬바람이 불면 단행되는 칼바람 인사, 이번에는 이 위기라는 키워드 하에 더 단호한 인사가 진행될 것이란 전망들이 있는데요. 과연 각 기업이 이 위기를 인사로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리송한 단어 확실하게 잡아가는 시간 용어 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드럭스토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럭스토어란 의약품과 화장품 그리고 생활용품과 식품까지 모두 다루는 복합 점포를 의미합니다. 이 전에 없던 사 세대 유통 채널의 개념인 거죠. 이 드럭스토어는 전통 재래시장과 대형마트의 중간 지점에서 이 틈새 시장을 공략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건강과 미용과 관련된 제품도 팔아서요. 이 health and beauty care shop이라고도 불리죠. 해외에서는 이미 일찍부터 이 드럭스토어가 보편화되어서 많은 인기를 끌어왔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미국의 윌그린, 영국의 부츠, 대만과 홍콩의 왓슨스, 그리고 일본의 마츠모토 기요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대표적으로 씨제이의 올리브영을 들 수 있죠. 이 국내 드럭스토어 시장은 크게 약국 배제형과 약국 친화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약국 배제형은 의약제품 판매보다는 건강과 미에 초점을 맞춘 형태인데요. 많이 보이는 씨제이의 올리브영과 지에스의 왓슨스가 대표적입니다. 약국 친화형으로는 의약제품 판매에 더 비중을 둔 메가마트의 판도라, 코오롱 웰케어의 더블유스토어가 있죠. 우리나라 대표 드럭스토어 이 올리브영의 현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 국내 드럭스토어의 점유율 일 위 씨제이 올리브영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된 유통 전문 기업입니다. Health and beauty 드럭스토어로 건강용품과 화장품 그리고 식품과 잡화 등을 판매하고 있죠. 현재 사백 개가 넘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뷰티와 퍼스널 케어가 매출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천십 년 말부터는 가맹사업과 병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 신사역 앞 신사점을 시초로 했지만 현재는 명동점이 본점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 중국 진출을 위한 명동 플래그십 스토어를 테스트 마켓으로 오픈하기도 했죠. 이 씨제이 올리브영의 경우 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고객의 비중이 전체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주 고객층인 이십 대 여성들은 점심시간 같은 틈새 시장을 이용해 화장품과 비타민, 간식, 그리고 미용 제품을 모두 접할 수 있는 올리브영을 자주 방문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런 드럭스토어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을까요? 이 등장 배경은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보건계열의 수준이 향상되면서 의약제품에 대한 사람들이 관심이 증가하게 된 점을 들 수 있고요. 또 국민 소득 수준이 향상되면서 건강과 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 점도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점차 확대되고 지위가 높아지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더 편리한 쇼핑의 요구가 생긴 겁니다. 이런 특징들, 트렌드의 변화 요구에 따라 드럭스토어가 등장하게 된 거죠.
이 경제 불황 속에서 많은 유통업계가 고전하고 있지만 그 속에서 이 드럭스토어는 나홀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성장 추세의 바탕에는 드럭스토어들의 장점이 한몫하는데요. 그 장점들은 대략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드럭스토어는 여성들의 뷰티 라이프 스타일에 주목한다는 겁니다. 단순한 쇼핑뿐 아니라 이 생활용품 구입과 먹거리까지 해결할 수가 있죠. 이런 이유로 드럭스토어는 바쁜 여성들에게 딱 맞는 쇼핑 공간으로 특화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렴한 가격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백화점에서 쇼핑할 때면 립스틱 하나에 사, 오만 원, 스킨로션 십만 원 등 높은 가격에 놀라게 되는데요. 이 실제로 소비자들은 백화점에서 원가보다 여덟 배 정도 비싼 가격의 제품을 구입한다고 합니다. 반면 이 드럭스토어는 유통 과정을 직접 소싱해서 유통 마진을 줄였고 소비자에게 같은 제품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 중심의 소비자를 위한 마케팅을 한다는 것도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드럭스토어에서는 무조건 비싼 제품이 좋다는 인식에서 탈피해 저렴하면서 품질 좋은 브랜드를 진열해 놓는데요. 이미 해외에서 입증된 저가형 인기 브랜드를 입점해 가격보다 가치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알뜰한 쇼핑을 제시하는 겁니다. 이런 장점들로 드럭스토어는 불황 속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었지만요. 이 반면 드럭스토어가 가진 단점도 있습니다. 드럭스토어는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이 가게 가까이에서 같은 제품군을 판매하는 영세업자들이 금전적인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드럭스토어는 영업시간 제한, 의무 휴무제와 같은 규제를 받고 있지 않아서 이 소매업체들이 피해를 보고 있기도 하죠. 드럭스토어의 복합적인 기능은 소비자에게 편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의 절대 강자라 불리는 드럭스토어가 골목상권을 장악하면서 이 인근 소매업체 절반 가까이에 금전적인 피해를 주는 것도 사실이죠. 사업 허가나 신고 없이 간단히 사업자 등록만으로 영업할 수 있어 대기업들이 앞다투어 매장 확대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매출을 올리는 것도 좋지만 이 드럭스토어의 무분별한 확장으로 인근 소매업체에 손해를 끼치지 않게 하는 점도 아주 중요할 텐데요. 이 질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한 번에 다양한 제품을 쇼핑할 수 있어 편리한 이 드럭스토어. 이제 소매업체와 서로 한 발짝만 물러나서 이해하고 양보한다면 이 드럭스토어와 소매업체 모두 상생할 수 있는 환경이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경제의 문화적 재미를 더하다 Culture and Economy입니다. 오늘은 경제학에도 중요한 요소인 이 경쟁에 대해 다룬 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올림픽 출전을 앞두고 있는 육상선수고 어느 날 은메달 제안이 들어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 제안은 약물 검사에서 발각되지 않고 금메달을 보장해주는 약물이 있다는 건데요. 그런데 이 약을 먹으면 금메달은 보장되지만 오 년 후 부작용으로 사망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은 이 약을 드실 것인지요? 보통 사람이라면 듣는 순간 고개를 저을 제안입니다. 하지만 이 치열한 경쟁의 압박에 시달리는 운동선수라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생화학자 로버트 골드만은 천구백팔십사 년 실제로 운동선수 백구십팔 명에게 이 질문을 던졌는데요. 놀랍게도 오십이 퍼센트가 먹겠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운동선수가 아닌 일반인 이백오십 명에게 같은 질문을 했을 때는 단 두 명만 이 파우스트식 거래를 받아들이겠다고 했다는데요. 성공의 가능성이 극히 적은 이 극도의 경쟁 상황이 인간을 어디까지 몰아넣을 수 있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이 경쟁은 종교와도 같습니다. 경쟁이 우리를 보다 나은 인간이 되게 해줄 것이며 놀라운 효율과 무한한 창조성, 그리고 눈부신 혁신을 안겨주리라는 맹신이 만연하죠. 그러나 이 책을 쓴 저자 마거릿 헤퍼넌은 정말 그런지 되묻습니다. 반세기 넘게 이 경쟁이라는 가치만을 뒤쫓아온 지금 인류의 모습은 부정부패와 사회적 엿기는, 그리고 환경 파괴와 낭비, 스스로에 대한 환멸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데요. 이 경쟁이 심해질수록 불평등 역시 늘어난다고 합니다. 경쟁의 배신이라는 이 책 제목이 책의 내용을 고스란히 말해주고 있다는데요. 비비씨 프로듀서 출신의 저널리스트인 저자는 과도한 경쟁이 가져온 온갖 해악을 다양한 사례와 인터뷰를 바탕으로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가정 내 경쟁에서 교육과 기업, 스포츠와 예술, 과학에 이르기까지 그 분야도 광범위합니다. 부모가 부추기는 형제 간 경쟁에 고통받는 아이들은 자존감을 상실하고 모든 도전을 회피하는 양상을 보인다고 하고요. 상위 일 퍼센트의 보상을 해주는 학교의 경쟁 시스템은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동기를 깎아내리는 결과를 낳는다고 합니다. 이 대학에서의 치열한 경쟁은 명문대 학생들의 부정행위와 약물 복용을 부추깁니다. 세계 최고로 꼽히는 이 회사도 경쟁의 부작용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작가 커트 아이켄월드는 마이크로소프트사 직원들을 대상으로 회사가 이 십 년 이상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데 실패한 이유를 물었는데요. 이 상당수가 엠에스의 스택 랭킹을 꼽았습니다. 이 스택 랭킹은 직원들의 성과를 줄 세워 평가해 강제 해고 대상자를 고르는 제도인데요. 이 제도가 생겨나면서 내부 경쟁이 가열됐고 회사 내에는 신뢰와 공유가 사라진 거죠.
아이디어를 독점하거나 동료의 업무를 고의적으로 방해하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즉 직원 모두를 위협 상태에 몰아넣음으로써 회사는 직원들에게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겠다는 야심이 아니라 안전해지려는 욕망만을 불어넣었던 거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십삼 년 이 등급 평가제를 폐지했습니다. 기업과 기업끼리의 경쟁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이 어느 사안에 대해 경쟁 피티가 지나치게 과열될 경우 무리한 제안과 획일적인 결과물 등 많은 것들이 부작용으로 나타날 소지도 있습니다. 과학계에서의 경쟁이 어떻게 과학을 몰락시키고 있는지에 대한 묘사도 흥미롭습니다. 과학 분야에서는 서로의 발견과 연구 과정을 공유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뛰어난 성과를 가져올 수 있지만요. 과학자들은 부와 명예를 먼저 차지하기 위한 경쟁에 매달리죠. 그 결과 그럴듯한 결론에 맞춰 데이터를 조작한 벨 연구소의 얀 헨드릭 쇤이나 한국의 황우석 박사 같은 과학 사기꾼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읽다 보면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경쟁이 이렇게 나쁜 것이라면 왜 다들 그것에 매달리고 있는 걸까요? 이 저자는 경쟁이 일에 시동을 걸고 참여를 유도하는 중요한 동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존이 걸린 문제에 경쟁이 지배적인 동기로 자리 잡으면 막대한 역효과가 난다는 겁니다. 벤치마킹과 성적표, 비교 등으로 요약되는 이 경쟁적 사고는 새로운 영역에 대한 호기심보다는 경쟁 그 자체에 집착하게 만들고요. 부정부패나 불신, 고립과 인간성의 파괴를 불러옵니다. 이런 경쟁의 부작용에 그동안 주목하지 않았던 이유는 사회를 움직이는 이들이 이 경쟁에 유리한 강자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 토너먼트에서 가장 많은 것을 얻는 사람들은 그것을 고치는 일에는 관심이 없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자는 경쟁을 대신한 가치로 협력과 상호 신뢰를 내세웁니다. 이 등수를 매기지 않는 핀란드 교육, 크라우드 소싱을 통한 신약 개발, 그리고 수평적 계층 구조와 고용인 소유제를 시행하는 혁신적 기업의 사례를 다양하게 제시합니다. 인간에게는 서열을 짓고 보다 높이 오르고 싶어하는 본성뿐 아니라 공유와 신뢰, 협력 추구를 향한 본성 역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한쪽만을 전부인 듯 내세웠지만 경쟁이라는 한 측면의 부작용이 심하다면 이제는 협력이라는 다른 쪽을 돌아봐야 한다는 이야기죠. 위대한 업적은 힘을 모을 때에 만들어지고요. 이 효율성은 서로의 신뢰에서 나옵니다. 또한 이 안전은 우리 마음속에 닫혀있던 문을 열어주곤 하죠. 이 경쟁을 포기하더라도 더 행복하게 살고 더 즐겁게 일하는 방법이 분명 존재한다는 것, 이 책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경쟁을 하는 이유를 근본적으로 들여다보면 더 나은 사람이 되어서 행복해지겠다는 심리가 깔려 있습니다. 모두가 덜 소모적인 방식으로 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제기하는 책, 이 경쟁에 지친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주목할 만한 주식 소개해드리는 주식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한화 전체적으로 삼 분기 실적 회복세를 보이면서 향후 실적 가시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올해 삼 분기 동안의 매출액은 이 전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 감소한 구조 천이백팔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삼천삼십이억 원, 지배수주 순이익은 전년 대비 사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팔백이십삼억 원을 기록하면서 실적 개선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이 분기 한화건설이 해외 플랜트 일부 사업장의 원가 상승 영향 및 충당금 설정 등 일시적인 비용을 대폭 반영하면서 대규모 적자가 발생했지만요. 삼 분기에는 이런 일시적 비용이 발생되지 않으면서 동사 영업이익이 정상적인 수준으로 회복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이 한화생명 손해율 개선 등 주요 계열사들이 견조한 영업 성과를 달성한 것도 한몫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화건설의 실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내년에는 정상화가 기대됩니다. 한화건설의 경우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팔십오억 원으로 흑자 전환함에 따라 이 분기에 일부 해외 사업장에서 공기가 연장됨에 따른 원가 상승 및 충당금 반영으로 인한 손실들이 어느 정도 해소된 것으로 추정되고요. 향후 추가 손실 인식 가능성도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칠십칠 점 오억 불 공사 규모인 이라크 주택 사업의 경우 최근 내전 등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원활하게 추진 중에 있고요. 이 기수령된 선수금 범위 내에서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 리스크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사기간이 칠 년인 점 등을 고려하면 이 한화건설은 이라크 주택사업에서 올해 칠천오백억 원, 내년부터 연간 일조 원 내외의 매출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비교적 수익성도 양호한 편이어서 향후 이 한화건설 수익성 개선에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 방산산업에서는 천무가 매출을 한 단계 레벨업 시킬 듯합니다. 동사는 지난 이천구 년 차기 다련장 체계인 천무의 연구개발 주관 업체로 선정되어서요. 이 다양한 유도무기 체계 종합 사업에 진출했으며 독자 기술로 개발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천무의 다연장 로켓 체계는 대한민국 포병의 차기 주력 무기로서 내년부터 군의 배치를 전망입니다. 한편 동사는 시월 일일 기준으로 한화테크엠의 사업 부문을 흡수 합병했는데요. 한화테크엠의 경우 기계 부문 구조조정 일단락과 더불어 항공 부문의 성장성 등으로 향후 실적 개선이 기대되므로 동사 자체 사업의 이익 기여도가 높아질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상 한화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경제적으로 사느라 지친 삶 가운데 쉼표가 되는 시간 삼 분 문학충전입니다. 오늘은 겨울 느낌이 나는 시 한 편 준비했습니다. 지난주 이 한라산에는 이미 첫눈이 내렸다고 하죠. 십일월 중순이 지나가면서 제법 날씨는 이제 겨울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 좀 빠른 카페에서는 벌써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고 있기도 하는데요. 아직 펑펑 눈이 내릴 시기는 아니지만 이 기세라면 곧 눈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이르게 정감 있는 겨울 분위기 나는 시 한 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 전문을 낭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오는 밤, 권순진. 눈 오지게 퍼붓는 밤 하얀 정적 속 찹쌀떡 메밀묵 장사의 외침. 정말 그 추억의 행상이 맞긴 맞나. 어쩌면 눈천지가 된 밤의 정경을 돋보일 요량으로 누군가의 작위적 연출은 아닐까. 외침의 곡조와 음색을 기울여 듣자면 사실 무근은 아닌 듯 싶은데 저 소리를 듣자마자 즉각 뛰쳐나간다 해도 접속이 여의치 않을 아득히 눈 오는 밤. 겨울 동화나라에서 뛰쳐나와 한 올씩 추억을 직조해내는 요정은 아닐까. 눈 오는 밤 쉬 잠들지 못하는 한때 아이였던 어른들. 그들 추억의 입맛을 모조리 포획하려는 심사인가. 이런저런 생각에 이미 아득하게 멀어져가는 찹쌀떡, 메밀묵. 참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요, 그래도 밖에서 이 찹쌀떡과 메밀묵 소리는 들을 수 있었는데 요즘은 정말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이 겨울만이 자아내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싸늘하고 외롭지만 그래도 그 특유의 낭만이 주는 아름다운 고독이 있죠. 하얀 눈이 주는 하얀 이미지, 시에서는 이 찹쌀떡의 하얀 시상이 하얗고 예쁜 얼굴을 떠올리게 하기도 합니다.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각자 가지고 계신 이 겨울의 이미지가 있으실 텐데요. 어떤 느낌으로 남아있는지 다가오는 겨울 맞이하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날씨가 제법 추워지니까요. 지금은 사라질 예전의 겨울 풍경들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특히 이 겨울밤에 찹쌀떡과 메밀묵을 외치는 이들도 좀처럼 찾아보기가 힘들죠. 거리에서 외치는 소리는 듣기 힘들지만 생각난 김에 오늘 찹쌀떡 들고 귀가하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